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주어진 등식을 만족시킬 때 요 에프엑스 위의 점 이 마이너스 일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점은요, 접점의 좌표가 되겠죠. 접점의 좌표를 알려줬고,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기울기가 필요합니다. 이 기울기는 접점의 x좌표가 도움을 주는데요. x좌표가 이예요. 이때 기울기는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데 에프 프라임 이의 값과 같아집니다. 그럼 우린 이 두 개가 있으면 이 문제에서 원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데 아직 에프엑스에 대한 단서가 요거밖에 없죠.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얘네가 이렇게 같긴 같은데 어떤 값이랑 같은지 안 나와 있으니까 k라는 값이랑 같다라고 한번 놔볼게요. 그리고 앞에 두 개를 이렇게 갖고 오면 에프 영은 k랑 같다 이렇게 놓을 수 있고, 얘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에프 영 마이너스 k는 영이 되겠죠. 나머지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끊어서 만들어 보면 에프 삼 마이너스 k는 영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에프 사 마이너스 k도 영이 나옵니다. 요거를 우리가 일반화 시켜보면 이 방정식을요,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여기가 원래 x자리죠. 근데 여기 영, 삼, 사가 들어갔으니까 이쪽을 에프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k 이거는 영이다. 이런 방정식으로 생각을 한다면 이때 x자리에 영하고 삼하고 사를 집어넣었더니 전부 다 이 값이 영이 나왔대요. 그 얘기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k라는 요 방정식은 영, 삼, 사를 인수로 갖는다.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셔야 돼요. 근데 여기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을 인수로 가지려면 x 요것도 인수로 갖고요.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삼도 인수로 갖고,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사도 인수로 갖고 있겠죠. 이렇게 되면 전부 다 x자리에 영을 대입했을 때, 자, 우변 영 나오죠. 그리고 삼을 대입해도 우변은 영이고요. 사를 대입해도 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으면 다시 에프엑스를 정리해보면 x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마이너스 사, 그리고 플러스 k가 되겠죠. 자, 어느 정도 형태가 완성됐어요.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 있는 k 값을 찾아야 되는데 이때 도움을 주는 것도 접점입니다. 얘는 에프엑스 위의 점이죠. 그럼 여기다가 대입하면 성립할 거예요. x자리에 전부 다 이를 대입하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마이너스 일이랑 같다는 거고요. 이때 k 값은 마이너스 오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럼 요 자리도 완성이 됐어요. 아, 여기가 마이너스 오였구나. 다 만들어졌죠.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? 기울기를 찾아야 되죠. 기울기를 찾으려면 도함수가 필요한데, 자, 요거는 선택입니다. 다 전개하고 우리가 미분, 미분법을 이용해서 미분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곱의 미분을 이용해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f prime x는, 자, 선생님은 곱의 미분을 이용할게요. 자, 여기 있는 앞에 얘 미분하면 일이죠. 남는 거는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요. 더하기. 자, 이제 두 번째 거 미분하고 나머지 그대로니까 x. 자, 얘도 어차피 일이에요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사 더하기 마지막 거 미분하고 앞에 거 그대로 두면 x, 엑스 마이너스 삼만 남을 거고 마이너스 오는 미분하면 영이죠. 그러니까 f prime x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. 이때 f prime 이의 값을 구하고 싶으니까 x 자리에 전부 이를 대입해 주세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얘네들은 사라지면서 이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가 나오게 되죠. 그럼 다 나왔어요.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가 나왔으니까 자, 이제는 우리가 요 두 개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구해주면 끝나요. y에서 접점의 y좌표를 빼주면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기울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x에서 접점의 x좌표를 빼주세요. 요거를 정리하면 이 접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이 되겠습니다.